4쿼터 51대 51. 아, 야, 아, 이거 시작부터 이러면 안 되는데요. 어? 나이! 라수 줘야지. 와! 내가 해결한다! 육각형 돼가고 있다, 육각형!
처럼 자라난다.
자, 마름모 돼가고 있죠, 일단. 아, 수비 좋아. 수비 너무 좋아. 체력 다 써! 와! 가, 가, 가줘! 고고고고고! 놔! 아! 지... Referee! Referee 잠깐 끊어갑니다. 자, 경기 재개합니다.
아 윤석이가 해줄 거야. 어 수비왕 수비왕 두 명.
파울. 아, 진우 나이스, 진우 아이!
그치 교체 교체도 되지. 오!
아, 아깝다.
와.
아, 재상 이런 거 잘했는데.
어.
아!
빡쳐.
어, 파.
오.
와!
자존심 싸움 자 1대2다. 자존심 싸움.
아, 좀. 슈팅.
구현 구현이 구현이
구현이 형. 구현이 형, 구현이 형.
두 개.
구현이 형, 파울. 네 개가 아니고 두 개.
파울 4 빼기.
민수 형. 민수 형 세 개.
좋아 좋아. 한번 잡자. 어? 몇 연패냐 여기한테.
와, 아. 아깝다, 아깝다.
백 괜찮아 백 백.
파울, 파울, 파울.
오. 누구
어, 테크니컬.
누구 파울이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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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 진호
진호야, 교체 교체 교체.
선대요, 선대요.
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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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났어 진호 지났어.
진호 사반칙인데
네 개야.
발발이 발발이.
형 해봐, 할 수 있어. 용호 형 자신감 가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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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어, 나 네 개 아니야? 나 네 개인 줄 알고 있는데. 아, 다섯 개인 줄 알고 있는데.
짧다 짧다 가! 아 줘 빨리 빨리 줘! 아 아우
아 빨리 줘 빨리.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아 진짜 아우 답답해
백코드 백코드. 한 명씩 봐, 한 명씩 봐, 한 명씩 봐. 끝까지 봐.
오,
가 가 가 줘 빨리
와, 아!
빨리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파울
카운트. 아.
아, 까비, 까비.
나이스 민서
와, 재밌게 한다.
형 다운해 다운해 좀 다운해 선두콩 좋다
우리 우리 타, 작전 타임 두 번 있지.
맞아 파울이야
확실히 지- 아 진우야, 야 용호야 오지마 나가. 재호 형 봐.
아 수비 좋아
아.
아 황중호
오, 진짜.
형 다운해 다운해
잡겠다, 잡겠다.
형아 몸빵 몸빵. 몸 레이업 한번.
가자 아
쏘자. 한번 쏘자.
아니야 지금 몸 안 풀렸어.
줘, 줘, 용호 줘.
5초 5초 5초.
아, 용호 형 그냥 주면 되는데.
아.
와!
와 미쳤다.
와, 진짜 스틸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죽여 죽여. 어우 종규. 씨.
아, 아드레날린. 가자.
진짜 멋있다. 아.
와!
우리랑 했어 우리랑.
우리랑 했어, 우리랑.
아니지 우리가 3쿼터 시작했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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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옐로우 볼이.
아 그래? 아 여기 남아 있었구나. 해 해 해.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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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자. 어? 어? 어?
지금 놀랬어. 지금 지금 본인이 놀랬어.
아. 아, 너무 웃겨. 아.
그러니까 확실하게 넣어야 돼. 심판도 우리 편이야.
타임아웃 갑니다. 자, 경기 재개 53 대 51. 선두콩이 이기고 있습니다.
아. 와.
와! 타고 넘어 4점 벌었다. 수비 수비.
죽이는 게 좋아.
아, 이제 50분이네. 와.
그렇지.
와 수비 좋아.
들어갔다. 어.
어, 좋아,
너 너 너.
죽여 죽여 종규야 죽여 종규야 네가 가져가.
좋아. 아. 시공, 시공.
종규야 네가 들어. 어.
시공. 와.
용호 형 줘. 용호 형 졌는데 왜 안 줘?
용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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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호. 됐다 이제 올라가도 돼.
나이스. 나이스.
어. 아, 까비, 까비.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들어갔어요, 근데. 아.
예상하고 있었어 예상하고 있었어.
좋아하는 격대 오네. 그죠? 받을 때.
용호 나이스 용호 나이스.
용호 세 개.
15초.
와.
없다. 아 이거.
아.
와. 아 빡싸움.
시간 다 쓰고 용호랑 종규가 백코트 봐주고
너 왜 이렇게 늦었냐?
이거 넣으면 이긴다.
넣으면 구분홍선 가는 구분홍선.
용호 용호. 아 왜 자꾸 용호 슛 있는데 왜 용호 형 안 주냐고.
7, 6, 5, 4, 3.
아. 아니야 아니야. 와. 아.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아. 6.
앞에도 막았던데.
시영이, 시영이 8분인가? 시영이?
못 무서워. 솔직히 진짜 아니야?
심판이야 심판이. 시영이 파울? 시영이죠, 시영이.
자, 전 모르겠습니다.
와.
자, 재상이 형 올라오죠. 이러면 이제. 이제 이러면 주장 같은 경우엔 제가 해봐서 알지 않습니까? 개빡칩니다. 아시죠?
help가 help가 종규가 help가
아. 아, 못 넣었어.
종규야 패스 가지 말고 주지 마 종규야 들고 있지 마.
10초!
우리 타임 한 번 남았지?
재상이.
아 우리 타임이야 타임 이따 와봐 타임 타임 타임. 선두 형 바꾸고 선두 형 바꿔 자유투 좋은 사람 일단 바꿔.
근데 굳이 지금 왜 타임 쓰냐? 그냥 교체기 재개.
좋아 좋아 좋아.
자, 선두 형.
도영이 형 파울.
구현이 네 개.
아, 넣으면 끝난다. 마지막 부담적인 말을 한마디 딱 하고.
과연.
야, 넣으면 끝나는 거야.
아 근데 오늘 선두 형 컨디션 좋아 오늘.
4점 차.
근데 쉬다 나와갖고.
아니면 리바운드를
야, 이거 잡았어.
야 95%까지 간다 승률 지금
타임이 없어가지고.
어, 맞아.
여기서 다 쏟아부어 우리한테 지고.
아, 빨리.
아!
주장이 해결한다!
4, 3, 5.
와 대박 대박.
54 53 선두콩
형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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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우승!